안녕하세요, 그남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브로테이토입니다. 오늘은 브로테이토에서 똥똥이 캐릭터를 할 건데, 이 뚱뚱이 캐릭터가 이제 뭐라 그래야 돼? 데미지가, 네, 에? 에? 아유, 혓바닥 꼬였다. 다시 할게요. 최대 HP 수정이 25%만큼 증가를 하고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최대 HP마다 데미지가 상승을 하고, 소모품의 플러스 3만큼 HP 회복을 합니다. 생명 훔침이랑 속도는 거의 안 오른다고 보시면 되고요. HP 재생이나 회피는 이제 적용되는 게 원래 적용되는 거에 반으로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바로 시작을 할 거고요. 굉장히 굉장히 어렵게 지금 하고 있는데 왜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유령 황홀을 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령 황홀 아이템 자체가 웨이브 도중에 이 무기로 처치하는 매 20만큼의 적마다 플러스 1 최대 HP를 회복, 아, 그 HP가 올라가요. 최대 체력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걸로 몬스터를 많이 잡을수록 체력이 올라간다 라는 거고요. 위험 난이도 0으로 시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인지 모르겠는데 어려워. 데미지 위주로, 일단 원거리 데미지 위주로 챙겨주고요. 요거 데미지를 챙겨주는데 한 마리씩 공격해서 그런지 몬스터가 정리가 안 돼요. 몬스터가 좀 정리가 돼야 좀 어떻게 될 텐데, 아까 전판은 정말 잘 됐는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이건 방어구 먼저 챙겨줄게요. 점잖은 외계인 먹어주고 유령 황홀 닫아주고요. 원거리는 데미지만 챙기면 되고요. 이건 그냥 데미지랑 최대 HP랑 다 주기 때문에 좋아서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한 개가 10마리였네요. 초기화 한번 해주고요. 어차피 초기화 비용이 돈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데미지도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더 해주고요. 요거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잠금해서 가져갈게요. 바로 이동할게요. 아이템 같은 경우가 지금 이게 지팡이 one tool로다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지팡이 one tool이 공격 속도도 좀 느리고, 와우, 한 마리씩밖에 못 잡으니까 나중에 가면 6마리밖에 못 잡거든요. 아무리 하나당 한 마리씩밖에 못 죽인다 하더라도 정말 어렵습니다. 2마리 됐고요. 초기화 한 번 더 해주고 유령 황홀 잠가주고 바로 또 갈게요. 먹을 게 없으니까 돈도 없고. 굉장히 하드코어해요. 얘도. 이 캐릭터도 쉽지 않아. 클리어하기가 어려워요. 왜인지 모르겠는데 어려워. 잘 안 풀려. 자꾸 클리어하고 싶습니다. 이 친구를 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똥 이로다가 만들 생각이기 때문에 만들어야 돼요. 해보겠습니다. 똥똥똥똥똥똥이. 원거리 데미지 무조건 챙겨주고요. 최대 HP 필요 없고요. 다 필요 없어요. 원거리 데미지 또 챙겨줄게요. 원거리 데미지 위주로 챙겨주면 돼요. 유령 황홀 챙겨주고 아이템 챙겨주고 두 개 다 잠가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가져갈 거 없습니다. 돈은 요거고요. 지금 상태는 방어가 1이네요. 바로 이동해줄게요.
데미지는 오르고 있어서 한 방에 보내곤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럴 때에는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저희는 공격 속도도 조금씩 챙겨줘야 돼요. 그러니까 저걸 reroll 돌리다가 공격 속도랑 데미지 중에 좋은 게 나오면은 먹어주는 형식으로 갈게요. 이게 지금 아이템을 좋은 거를 먹는 그런 것보다 제가 보기엔 능력치를 더 좋은 거를 뽑는 게 지금 더 위주거든요. 아이템은 지금 요 현재 가지고 있는 요 아이템만 좋으면 되는 거라, 있으면 되는 거라, 이 아이템만 6개 찾고 나머지는 무조건 레벨업해서 나오는 거 좋은 걸로 이거 무조건 가져가면 좋고요. 여기서 원거리 데미지 뽑아주면 되고, 공격속도 아니고 원거리 데미지인데 원거리 데미지 먼저 뽑아줄게요. 공격속도 가져가고 확률 가져가고 할 거 없죠? 바로 이동해줍니다. 지팡이가 3개에서 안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 6개까지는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뭐 이제 돈 투자를 이제 어디다 하느냐에 따라 이제 달라질 텐데, 돈은 거의 다 능력치에다가 투자를 해줄게요. 이거 아이템을 보기에는 능력치가 더 좋은 것 같아서 능력치에다가 돈을 어느 정도 투자를 하고, reroll 비용이 비싸지면은 그땐 이제 아이템으로 넘어가서 아이템을 보는 그런 느낌으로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이것 봐, 지금 공격 무기가 몇 개 안 되니까 몬스터를 잘 못 잡아. 그냥 몬스터를 잡을 수 있게 뭐 아무거나라도 하나 끼워놨었어야 됐나 보다, 아이템을. 원거리 데미지 너무 좋고요. 유령 황물 먹어주고, 이거 일단 선인장 곤봉이라도 하나 쓰고 있어야겠는데, 이거 곤봉 하나 쓰고 있을게요. 이거 근데 나오면은 유령 황물 나오면 바꿔줄게요. 이상한 유령 필요 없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오, 됐다. 뭐지? 뭔가가 됐어요. 바로 이동해줄게요. 이거 이러면은 몽둥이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쵸? 이제 몽둥이 쓸 일이 없는 것 같죠? 몽둥이는 버릴게요. 다음 라운드 때. 좀 쓸 일이 있을 줄 알고 지금 들었는데 이제 바로 쓸 일이 없어졌어요. 몽둥이가 쓸모가 없으니까 갖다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아이템을 이것저것 막 다 섞어서 하면은 확실히 클리어는 쉬운데 제가 그러고 싶지 않아서 컨셉을 유지하면서 플레이를 하느라 어렵게 클리어가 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 one tool로다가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 이것저것 섞어서 하면은 금방 깹니다. 이거 이렇게 검 같은 거 하나 껴주고 나머지 뭐 이렇게 껴주면은 충분히 깨거든요. 이거 원거리 데미지 가져가지고 초기화, 요거 방어구 가져가주고 싶은데 공격속도 가져가 줄게요. 행운 가져가주면 좋고요. 지금 행운에 나무 챙겨주고요. 더 남은 나무가 생성, 나무는 많을수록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재활용해서 버릴게요. 나는 컨셉을 유지할 거기 때문에 요 컨셉 지키겠습니다.
무조건이거든 이거. 체력 계속 올릴 거예요. 체력 200, 300이 될 때까지 올릴 거예요. 지금 최대로 많이 올려봅시다. 체력. 데미지는 어느 정도 이제 나왔거든요. 공격 속도도 지금 좀 채워주고 있고, 최대한 돈은 진짜로 레벨업 하는 데다 쓸 거예요. 다. 공격 속도 진짜 빨라져가지고 나중에 기관총처럼 썼으면 좋겠다. 애들 다 어차피 한 방에 보내니까. 그러면은 체력도 정말 많이 늘어날 거거든요. 지금 살짝살짝 delay가 있어가지고 지금 애들을 잘 못 잡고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잘 잡고 있는 거예요. 진짜 아까 전에 널빤지로다가 할 때에 비해서는 진짜 최고입니다. 널빤지를 생각하자. 위험한 토끼 너무 좋죠. 바로 사용. 데미지 필요 없고요. 행운 필요 없고 범위 필요 없고, 원거리 데미지나 공격 속도 나와줘야 되는데 근거리 데미지, 지금 돈 많이 비싸졌거든요. 그냥 이거 최대치로 먹어줄게요. 지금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요거는 방어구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요. 원거리 데미지 나왔거든요. 요거 바로 잠가서 원거리 데미지 챙겨줄게요. 바로 이동. 어우, 지금 공격 무기도 5개밖에 안 되는데 지금 잘 잡고 있거든요. 이거 공격 속도나 이제 원거리 공격력만 이제 있으면 되거든. 그래서 열심히 챙겨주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저 강화된 친구들이 나와서 강화된 친구들도 한 방에 보내려면은 이게 데미지가 몇이나 돼야 될까? 이게 300 데미지는 돼야 될 텐데. 또 나중에는 갑옷을 입고 있는단 말이죠. 그 갑옷까지 뚫어주려면은 데미지가 진짜 상당해야 됩니다. 지금 아직 한참 멀었어요. 모자라 모자라 지금. 지금도 막 이게 뚫고 들어오죠. 제가 무빙을 잘 못하고 있는 것도 있긴 한데 이 친구들이 정말 강력해서기도 해요. 잘 안 죽어서. 원콤에 좀 죽어주지. 그럼 너무 쉬웠을라나? 뱀 그냥 버릴게요. 방어구, 지금 방어구 있는데 방어구 그냥 먹어주고, 행운 챙겨주고 원거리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요거 챙겨줘야 됩니다. 두 개. 데미지도 챙겨주면 좋고요. 데미지 먹어줄게요. 미리 두 개는 챙겨주고 이동. 지금 뭐 어차피 데미지도 늘어나면 좋으니까. 지금 9라운드네요. 여기가 살짝 이제 피버 라운드일 텐데 지금 무기가 하나가 없죠. 지금 그런 상황인데 무기가 하나 있었어야 되는데 그래야 한 마리라도 더 잡을 수 있거든요. 지금 그래도 나쁘진 않은데 이거 쌓일 수밖에 없는 환경 조건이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무빙을 잘 쳐야 됩니다. 지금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건 지금 피버 타임이나 다름이 없는 라운드여서 최대한 체력을 많이 모아줘야 되긴 하거든요, 여기서. 그러니까 최대한 열심히 뺑뺑이를 돌아주는 게 지금 정답이에요. 최대한 안 맞고. 그리고 뚱뚱이 저 형님들보다 이 쬐꼬만한 친구들을 빠르게 잡아서 지금 체력을 훨씬 더 많이 수급을 해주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체력 수급을 빨리 많이 해야 더 세지거든요. 필요 없습니다. 재활용해버리고요. 제발 공격 속도 가져갈게요. 유령 황홀 챙겨주고, 저 여기 있는 챙겨주고, 레모네이드 그냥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요. 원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유령 황홀 챙겨주고, 웨이브 끝날 때까지 데미지 챙겨주고, 요거 재료 20%, 재료 20%? 아, 요거 좋은데 못 가져가네. 네, 이동해줄게요. 그냥 버릴게요. 돼지 저금통이 좋은 게 맞나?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일단 한 발당 데미지 지금 25에서 30 바뀌고 있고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데미지. 데미지가 100만 넘어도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100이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 모르겠어요. 지금 잘 잡고 있는 게 보이시죠? 지금 굉장히 잘 잡고 있는 겁니다. 요거 공격 무기가 하나 더 늘었다고 더 좋아졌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게 나와줘야 되거든요. 진짜로 이거 관통 나와줘야 되거든요. 진짜 전 관통 러버라 관통 필수입니다. 진짜로. 433 533 해주면은 그래도 저 큰 형님들이 몸통 박치기 하는 건 피할 수 있거든요. 433 533 조심해서 433 533 해주고 큰 형님들 몸통 박치기만 피해주면 어느 정도 돼요. 이거 무조건 가져가야 됩니다. 원거리 데미지 사용해주고요. 공격 속도 가져갈게요. 그리고 원거리 데미지 가져가면 좀 좋은데 원거리 데미지가 잘 안 나와서 한 번 더 reroll. 원거리 데미지 와 너무 좋죠. 요거는 유령황홀 챙겨줘야 돼서 결합해주고 유령황홀 챙겨주고 원거리 데미지 챙겨주고 이건 잠글게요. 잠글고 초기 한번 해주고 날개 필요 없죠. 유령황홀 챙겨줍니다. 날개는 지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어차피 속도가 고정이라서 이렇게 다시 이동해 줄게요. 데미지 지금 이제 좀 괜찮을 거거든요. 거의 34 뭐 이 정도로다가 지금 나오고 있고, 그리고 지팡이 공격 속도도 은근히 빨라졌어요 지금.
네, 거의 지금 연사로다가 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좀 빨라졌고요. 아직 더 빨라져야 돼요. 지금 이걸로는 안 돼. 부족해. 나는 아직 부족하다. 좀 더 빠르게. 완전 따발총처럼 계속 나가는 느낌으로 지금 쏴줘야 되거든요. delay 없이. 그래야 요게 지금 더 버텨지고 다음 라운드에서도 잘 견뎌낼 수 있어요. 지금 이걸로는 아직 부족해요. 데미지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게 너무 좋고요. 체력이 늘어나면 데미지가 늘어나는 메커니즘 좋습니다. 이건 아이디어를 정말 잘 짰어, 제작진이. 이 메커니즘 자체가 굉장히 좋아. 외계인 혀 좋고요. 사용할게요. 근거리 데미지 필요 없고요. 초기화 해주고 공격 속도 가져갈게요. 웨이브 끝날 때까지 데미지 증가. 근거리 데미지 필요 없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요. 방어 요거 가져갈게요. 방어력 챙겨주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초기화 한번 더 해주고, 요거는 요거 데미지가 좀 줄긴 하는데 저거 아직 안 먹었죠? 요거 하나 먹어줄게요. 이게 재료의 가치가 2배가 된다고 하는 게 은근히 좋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 마이너스 되는 것보다 플러스 요인이 더 좋기 때문에 가져가 줍니다. 데미지 그리고 한 발당 지금 40 데미지 들어가고 있고요. 이 정도면은 진짜 굉장히 좋거든요. 공격 속도도 빠르고 지금 잘 잡고 있죠. 지금 가만히 있어도 잡히고 있어요. 지금 세진 겁니다. 이 정도면 진짜 세진 거예요. 진짜 12라운드에서 지금 관통 없이 이렇게 몬스터 정리가 된다는 것 자체가 지금 굉장히 지금 강해졌다는 거거든요. 지금 저 딴딴이 형님들이 나와도 지금 잘 잡고 있고 몬스터 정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게 이번 판은 좀 가망이 좀 보인다. 아까 전에는 너무 공격력에만 투자를 해가지고 잘 안 풀렸나 봐요. 아까 전에는. 지금은 이 공격 속도에도 제가 지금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공격 속도를 더 늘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지금 보니까. 와, 상자 4개 먹었어요. 요거 재활용 넉백 바로 먹어주고요. 요것도 먹어줄게요. 재활용 기계. 방어구 너무 좋죠. 근데 방어구 필요 없습니다. 재활용 해줄게요. 공격 속도 가져갈게요. 지금 굉장히 좋죠. 이거 자경단 반지 하나 더 챙겨주고 탐지기 챙겨주고요. 지금 원거리 데미지가 17인데 일반 데미지가 33%거든요. 근데 공격 속도가 지금 93이에요. 공격 속도를 너무 잘 챙겨. 이거 의료용 포탑 무조건 필수입니다. 이거 하나 있으면은 너무 좋아요. 돈 애매하기 때문에 바로 이동해 줄게요. 웨이브가 좀 많이 올라가가지고 지금 지금 저 위에 요 포탑이 의료용 포탑입니다. 체력 2씩 회복해주죠. 2, 3씩 회복해주고 있어요. 저게 은근히 꿀입니다. 진짜로. 너무 좋아요. 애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지금 이 뚱뚱이 같은 경우에는 체력 회복하는 게 무조건 저 나무 먹어가지고 저기서 나오는 걸로 회복을 해야 되는데 몬스터가 많아지면 어차피 회복을 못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저 뚜껑 달린 요 친구들은 한 방에 안 죽고 있죠 지금. 이러면 이제 조금씩 딜 로스가 생긴다는 건데 저 친구들을 한 방에 보낼 수 있을 이제 데미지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제. 그렇다면 원거리 이제 데미지를 이제 늘려줄 때가 됐다는 거죠. 공격 속도보다 이제 원거리 데미지를 더 늘려주는 방향으로 이제 갈게요. 공격 속도는 이 정도면은 충분해요. 한 방에 한 마리씩 보낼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돼. 지금 아직 한 방에 한 마리씩 안 죽어가지고 지금 이 모양이 된 것 같은데 한 방에 한 마리 원거리 데미지 나왔죠. 이런 식으로 나와주는 거 챙겨서 한 방에 한 마리씩 보낼 수 있게. 이거 행운 또 챙겨줄게요. 행운 계속 챙겨줄게요. 행운 챙겨주고 초기화 한 번 더 해주고, 가져갈 거 없으니까 초기화 한 번 더 해주고, 가져갈 거 없으니까 초기화 한 번 더 해주고, 이거는 가져갈 게 많네요. 위험한 토끼도 가져가야 되고 이거랑 얘도 가져가야 돼서 둘 다 잠가주고 초기화 한 번 더 해주고, 아, 가져갈 게 너무 많네요. 이제는 이동해줄게요. 데미지 증가라 무조건 다 가져가야 돼요 지금. 아, 이제 한 방에 죽이죠. 이제 원거리 공격하는 친구만 두 방이고 저 투구 쓴 친구 한 방이에요 이제. 그쵸? 데미지 늘어나니까 확실하게 잡는 속도가 다르죠. 한 방에 보내야 됩니다. 한 방에. 근데 저 원거리 공격하는 투구 쓴 저 침 흘리고 있는 친구들은 두 방이라 저 친구들만 조금 조심해주면 되고 나머지 친구들은 한 방이에요. 그냥 돌아다니면서 쏴 제끼면은 다 죽습니다. 이러면은 체력 회복도, 체력 늘어나는 것도 굉장히 잘 늘어날 거예요 지금. 일씩 계속 올라가고 데미지도 늘어났죠. 50으로. 자, 이거 데미지가 계속 중첩되면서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때마다 더 세지는 거고요. 세지면은 언젠간 지금 두 방에 죽이는 친구들도 한 방에 죽일 수 있게 되고 그럴 겁니다. 일단 좋네요. 저 투구 쓴 친구들이 한 방에 죽어서 굉장히 좋아요. 원거리 데미지 챙겨주고요. 요거는 지금 다 챙겨야 되죠. 요거 챙기고 순서대로 챙겨주면 이렇게 챙기고 원거리 데미지 챙겨야 되니까 잠가주고 초기 한번 해주고요. 관통 데미지, 기본 데미지를 초과할 수 없음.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15% 관통 데미지가 있어진다는 건가? 잠가서 관통 데미지 되는지 한번 확인해 줄게요. 초기화 7원밖에 안 들어가니까 초기 한번 해주고, 요거 좋습니다. 방랑하는 봇. 이렇게 해서 다음 웨이브, 2번 웨이브 때 돈을 좀 많이 벌어주면 돼요.
지금 54 데미지죠. 지금 60 데미지도 뜨고 있고 54 아니면 60 데미지입니다. 어차피 원거리 치는 친구들은 지금 두 방이에요. 공격 속도 같은 경우에도 계속 늘려주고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서 지금 몬스터가 쌓이는 거는 좀 막고 있거든요, 최대한. 근데 그래도 좀 쌓이네요. 몬스터 나오는 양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상자에서 아이템 굉장히 잘 나옵니다. 지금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번 판. 그리고 체력이 굉장히, 굉장히 빠르게 차오고 있어요. 굉장히 지금 너무 잘 잡고 있다는 소리죠. 지금 빌드 그대로를 잘 쓰고 있어요. 뚱뚱이 빌드. 체력을 굉장히 많이 높인다. 체력을 높이면 강해진다. 나는 고로 무한대로 강해진다. 무한대로 강해지는 뚱뚱이. 이게 바로 뚱뚱이 메타다. 지금 와, 15웨이브 그냥 500원 벌었어요. 500원. 행운 또 가져가주고요. 쿠폰 너무 좋죠. 아이템 가격 5% 할인. 이거 공격속도 가져갈게요. 지금 가져갈 거 너무 많죠. 지금 다 가져가야 돼요. 봇 가져가고 황홀 가져가고 관통 데미지, 근거리 데미지, 다 가져가고 유령 황홀 또 나왔습니다. 이거. 근데 합금 나왔죠. 와, 지금 가져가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일단 의료용 포탑이 더 중요해요. 얘네 두 개는 잠가주고 초기화 한번 해줄게요. 근거리 데미지죠. 필요 없죠. 초기화 한번 더 해줄게요. 필요 없죠. 이거는 이제 돈 아낄게요. 바로 이동. 와, 지금 체력 200 됐습니다. 그리고 데미지 60 달성했고요. 지금 제가 요 봇을 굉장히 좋아해요. 저 의료용 봇은 진짜 무조건 나오면 먹어야 됩니다. 의료용 봇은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유지력을 정말 좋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몬스터 나오는 거 지금 강화되지만 그래도 잘 잡고 있습니다. 몬스터 나오는 것보다 지금 죽이는 속도가 빠르거든요, 지금. 그래서 나쁘지 않아요, 지금. 데미지가 충분히 세서 그래요. 지금 68 데미지가 막 이렇게 나오고 있고 몬스터들도 나오는 거 족족 다 죽이고 있어서 체력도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저기 어깨 큰 형님들도 강화되기 전에 죽이고 있고요. 일단 한 번 강화가 되면은 돌아오지 않아요. 계속 강화된 상태여서 그냥 강화되기 전에 죽여야 됩니다. 특히나 저 큰 형님들은. 이동 속도 줄여주는 저 봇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일을 잘하고 있죠. 좋아요. 이게 이래서 데미지랑 공속을 잘 융합을 시켜줘야 돼요. 원래 여기까지 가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잘 막고 있죠. 먹을 게 없는데 그냥 방어구 챙길게요. 그리고 요건 200원짜리 요거 근거리 원거리 데미지 챙겨주고요. 유령 황홀 챙겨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유령 황홀 또 나왔습니다. 잠가주고요. 초기화 한번 더 할 수 있으니까 해주고 유령 황홀 또 나왔으니까 또 잠가줄게요. 유령 황홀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지금 굉장히 좋은 거예요. 바로 이동해줄게요. 돈 더 벌어야 되니까. 아빠는 돈을 벌러 나갑니다. 와, 데미지 78. 미쳤거든요, 지금.
그냥 걸어다니면서 이 딴딴이 형님들 잡으면 돼요. 그냥 원거리 친구들도 이제, 근데 아직도 두 방이네요. 원거리 친구들 체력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두 방에 죽으면 다행인 거죠. 세 방, 네 방씩 안 때려도 되고. 그리고 이 상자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누군지 몰라도 강화를 정말 잘 하고 있네요. 정말 역하게 몬스터들이 강화가 되고 있어요. 저 강화시키는 친구들 빨리빨리 죽여야 됩니다. 저 뭐라 그래야 되지? 이렇게 머리에 동그랗게 수포가 올라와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 친구들이 몬스터를 강화를 시켜서 이동 속도랑 공격 속도랑 다 빠르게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라운드를 어렵게 만들어요. 어렵게. 이동 속도 느리게 해주는 저희 지금 봇 덕분에 굉장히 스무스하게 깼고요. 치명타율이 늘어나네요. 범위 최대 HP랑 방어구가 떨어지긴 하는데 치명타율 15%, 범위가 50 늘어나는데 요거는 재활용해 줄게요. 굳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이거 차라리 요런 걸 챙기는 게 낫죠. 유령황홀 챙겨주고 요거 하나 더 결합해주고 유령황홀에 작은 접지 챙겨주고 초기 한번 나왔다. 두 건 나왔다. 이거 돈 아끼겠습니다. 이거 무조건 두 건 가져가야 되고요. 초기화 유령도끼 뭐야 이거? 빨간색이 나와? 일단 요거 잠금 두 개에서 바로 이동. 400원 모아주겠습니다. 18웨이브에 굉장히 괜찮은 아이템이 나왔어요. 지금 강화시키는 친구 내려버리고, 이 강화시키는 친구들이 지금 좀 역하게 만들고 있는데 그래도 달려드는 친구들 다 잘 잡고 있어요. 지금 제가 좀 그래도 한 강함합니다. 지금 약하지 않아요. 그래서 밀리진 않고 잡고 있어요. 밀리진 않아. 몬스터한테 밀리진 않아. 확실히 다 잘 잡고 있어요 지금. 좋아요. 지금 체력 보세요. 242입니다. 그러니까 240이니까 데미지가 그만큼 더 많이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데미지는 퍼센트 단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퍼센테이지가 올라갈수록 저는 더더욱 세집니다. 그러니까 세짐의 강도가 점점 날이 갈수록 더더더더 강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훨씬 잘 잡죠. 지금 데미지 80입니다. 이제 이러면 이제 공격 속도만 늘려줘도 돼요. 이제 이 정도면 끝났죠. 이제 폭발 크기 필요 없어요. 재활용해주고 이거 이만큼 체력 회복 필요 없어요. 원거리 데미지 챙겨주고요. 두 건. 네, 성공했습니다. 이거는 초기화 다 필요 없어요. 초기화 한번 더 해주고 다 필요 없습니다. 공격 속도 가져가 줄게요. 한 번 더 초기화, 유령 황홀 닫아주고 뭐죠?
공격 속도 증가래네요. 이거 레드 후드티 이거 가져가 주도록 할게요. 잠그고 쿠폰 하나 먹어주고. 그냥 19웨이브 마지막 웨이브인데 빨간 색깔 아이템 잘 나왔어요. 이거 회피당 2%의 공격 속도, 공격 속도 24도 올라가는 거예요. 유령 황물도 잘 나왔고 이거는 클리어다. 나의 뚱뚱이는 체력이 263의 뚱뚱이다. 바로 가자. 마지막 파밍 스테이지입니다. 마지막 파밍 스테이지. 지금 데미지 미쳤거든요. 100 뜨고 있어요. 100. 공격 속도도 지금 미친 지금 그 뭐라 그래야 돼, Gatling gun이거든요. 지금 실제 Gatling gun은 아니지만 Gatling gun처럼 쏘고 있어요. 지금 또라이급입니다. 아무도 못 와요. 와, 이게 이렇게 성공을 하다니. 우리 뚱뚱이는 때릴수록 강해진다. 우리 뚱뚱이는 계속 강해진다. 와, 나의 강함은 끝이 없다. 뚱뚱이 강해짐의 끝은 초지 두렵지 않다. 나는 때릴수록 강해진다. 와, 지금 굉장히 세거든요. 19라운드인데 그냥 다 잡고 있어요. 다 때려잡아요. 그냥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에요. 다 뚫립니다. 다 뚫려. 와, 돌았다. 저 19라운드 이렇게 편하게 간 적이 진짜 얼마만인지. 이게 뭐죠? 10% 최대 HP. 3초당, 그러니까 초당 3을 회복하고 다른 아이템으로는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이건 재활용하겠습니다. 필요 없어요. 방어구, 이거 너무 초기화 값이 비싸니까 한번 해줄게요. 데미지 먹어주고요. 다 먹어줍니다. 이거 레드 먹어주고 유령 황홀 먹어주고, 이건 회피는 가지고 있고 초기화 한번 해줄게요. 외계인 눈 좋으니까 외계인 눈 하나 먹어주고 초기화 한번 해주고, 가져갈 건 뭐 크게 없죠. 이제 초기화 한번 해주고 요런 거나 하나 챙겨주면 끝나겠네요. 이제 네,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웨이브 한번 가볼게요. 지금 마지막 가기 전에 한번 확인하는데 범위가 조금 낮아졌고요. 회피 17이고 최대 HP는 300입니다. 심지어 데미지 괜찮고요. 원거리 데미지 29에 회피 17, 뭐 속도 행운도 꽤 높네요 지금. 그런 상태에서 지금 데미지 93, 117, 와, 102. 그러니까 거의 한 방당 데미지가 100이 넘어가요. 그리고 관통이 1이 지금 부여가 되어 있네요. 관통 1. 지금 다 관통이 1이 부여가 되어 있어요. 요거 때문인가? 관통이 1 부여됐어요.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진짜 관통이 조금 부여가 됐네요. 확실히. 뒤에 있는 친구들이 맞아 죽네. 보스를 때려도. 와, 보스 녹는 거 보이세요? 내가 이렇게 빠르게 보스를 녹이게 될 줄이야. 나의 뚱뚱이는 체력 300의 뚱뚱이다. 들어와. 맞으면서 해도 내가 너 잡아. 들어와. 들어와, 보스. 들어와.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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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감자 투척기. 오, 요런 게 생겼네요. 지원. 데미지 뭐 그렇고 관통 하나 들어가 있고. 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똥똥이로 클리어하기. 나는 때릴수록 강해진다. 좋습니다. 다음번에는 다음 캐릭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